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신차량 리뷰. 자, 무기밀매 제가 알기로는 이게 마지막 신차로 알고 있는, 그 신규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 자, 오늘 오셀럿 아덴트라는 차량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근데 이게 스포츠 클래식 차량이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으로 워스톡에서 이걸 팔기 시작했어요. 자, 가격은 115만 달러고요. 자, 기본은 검은색으로 돼 있으니까 저는 검은색으로 주문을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걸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clears throat> 아덴트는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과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고상함, 광기 어린 난폭함을 모두 갖고 있는 드문 차입니다. 게다가 이게 전부가 아니죠. 이 명품차를 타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추격자를 따돌리며 듀얼 기관총을 갈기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총으로 처리한 뒤 최후의 일침을 날리고 샴페인을 따고 짧고 격렬한 거를 하고 바다로 뛰어들고 큰 실수를 했다는 걸 깨닫고 순식간에 익사하는 것까지요. 예. <laughs> 자, 이렇게 우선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차량이고요. 뭐 여기 앞에 기관총이 달렸다고 하고요. 뭐 이렇게 대충 본 외관은 <clears throat> 약간 루이너 2002 스포츠카 뭐 그런 클래스로 좀 올라간다면 이런 외형이 아닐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미리 주문을 해놨으니까 직접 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피스 차고 3번으로. 자, 여기에 바로 오셀럿 아덴트가 와 있습니다. 자, 검은색이라 여기서는 뭐 거의 뭐 위장색 같은 느낌이 드네요. 어디 한번 보면은 우선 여기 뒤에 엔진 블럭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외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루이너 2000이 스포츠카가 된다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고요. 위쪽에 유리도 뚫려 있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위에서 총 맞을 것 같은데. 자, 우선 개조하기 전에 한번 밖에서 주행해 봅시다. 약간 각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차가. 우선 어디 보자. 무기가 기본적으로 달려있나요? 달려있네요. 이렇게 무기 달려있습니다. 오호. 자, 저 오토바이를 한번 잡았습니다. 오호. <laughs> 굴러가는 사람도 이렇게 총으로 잡을 수 있었어요. 자, 무기 바꾸다 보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오케이, 이렇게 쏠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면은 2라고 숫자가 써 있는데 아마 저게 무기가 두 개 달려있다는 뜻이 아닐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그럼 별 떼고 나서 이거 한번, 아니, 별 떼기 전에 우선 이거 성능, 운전 성능은 물론 슈퍼카나 그런 거에 비하면 당연히 안 좋긴 합니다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 스포츠 클래식으로. 자, 이것도 개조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개조를 해볼 건데, 자, 이게 엔진 소리가 잘 안 들리는 분이 있으니까 약간 소리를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GTA를 한 50까지. 자, 소리를 좀 올렸습니다. 좀 잘 들리죠 이제? 자, 개조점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도 헤드라이트가 루이너처럼 닫혔다 열렸다 하는 그런 거 루이너 맞나? 어쨌든 그런 거 같네요. 자, 우선 성능 업그레이드 해주고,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해주고, 엔진 브레이크, 내구도 뭐 이런 거 다 해주고, 자, 범퍼 재고품.
Makes sense in these troubled times, I guess.
자, 우선 재고품 이거 있고요. 자, 2차 색상으로 바꿔주는 거, 그 다음에 스포츠, 2차 색상 스포츠, 튜너, 2차 색상 튜너 이렇게 있는데, 저는 어디 보자. 이게 마음에 드네요. 2차 색상 튜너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뒷범퍼는 클래식밖에 없네요.
Think long and hard.
이렇게. 자, 그나마 클래식이 좀 나은 것 같기도 하네요. 네.
Girl is looking good.
<laughs> 자, 엔진 튜닝 해주고 커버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역시. 자, 커버는 딱히 개조해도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성능이. 자, 스무스 커버는 약간 그냥 부드럽게 덮어주는 거고 그냥 판으로 덮는 느낌이고요. 듀얼 배기 커버는 기본은 또 약간 타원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사각형으로 바꿔줍니다. 발음 왜 이러니? 자, 튜너 커버는 이렇게 막 디귿자 모양으로 <laughs> 바꿔주고, 커스텀 노출형 엔진, 이거는 엔진 자체를 노출시키는 거고요.
Whatever you desire. Technology and budget permitting.
크롬 노출형 엔진은 뭐 크롬으로 바꾼 거, 그리고 2차 색상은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이건 크롬으로 해줄게요.
Don't she look pretty?
이거는 뭐 바꿔봤자 성능 없고, 자, 머플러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타원형으로 바꿔주는 거, 구멍이 두 개 돼 있는 거를 타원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펜더, 자, 플라스틱 펜더, 2차 색상 펜더 이렇게 있는데, 플라스틱보다는 2차 색상으로 약간 색깔의 변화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Bodywork to match the driver.
후드 재고품, 자, 위쪽에 후드를 바꿀 수 있는, 아, 여기 앞에군요. 자, 이거 후드가 그냥 재고품이 이거고요. 스무스 후드는 그냥 아까처럼 판으로 덮어버리고, 배기 후드는 저 가운데로 저걸 옮겨주고요. 듀얼은 그걸 잘라줍니다. 스포츠 후드는 뒤쪽에 약간 파입니다. 약간 일자로 되고, 튜너는 가운데 중간에 삼각형으로 두 개가 뚫리네요. 그리고 딥 배기 후드는 이쪽에서 딱 보면은 저 구멍이 뚫리는 게 보이죠?
How many cars you got in this garage again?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약간 심플한 게 좋으니까 딥 배기 후드로 하겠고요.
There it is.
경적 안 건드리고 조명만, 제논 헤드라이트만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번호판은 뭐 그냥 검은색, 노란색 이걸로 해주고, 아니야.
Looks almost as good as new.
자, 도색 안 건드릴게요. 자, 스포일러. 자, 스포일러가 없는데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마찰력이 살짝 올라가죠. 클래식 스포일러, 튜너 스포일러, 입체 색상 튜너. 저는 이거는 클래식이 나을 것 같네요.
Your cosmetics are on point.
저는 클래식이 마음에 들어요. 자, 서스펜션 낮춰주고 트랜스미션 올려주고, 자, 가속력 거의 꽉 찼죠.
I hope you know how to use this thing.
터보 튜닝까지 해줍니다. 이제 휠 유형. 자, 휠 유형은 뭐 안 건드리고 그냥 휠 디자인 향상만 해줄게요. 방탄 타이어 연기 안 건드리고요.
Those things are almost indestructible.
창문 리무진까지 해주면은 네, 뭐 이걸로 개조는 우선 네, 끝났습니다. 자, 오, 이거는 약간 진짜 그냥 예전에 그 페가시 뭐였죠? 그 인퍼너스였나? 인퍼너스 클래식이랑 뭔가 감각이 느낌이 비슷해요. 타이어 개조하면 흰색으로 바뀐다고? <laughs> 아니, 그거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내려서 외형을 전체적으로 한번 쭉 봅시다.
Life is hard when you don't have anything.
뭐 여기 조명이 좀 이상한가요? 막 깜빡거리네요. 아, 광원이 좀 많아서 그렇구나. 여기서 보면은 너무 깜빡거리니까 밖으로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해주고 지상으로 나가기.
What do you want from me? See you next time.
오케이, 이렇게 딱 진짜 열리고 닫히고 합니다. 이런 헤드라이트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거 봤고요. 이거 한번 다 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차량 모든 문 열기. 오, 뒤에 이것도 열리네요. 구멍 뚫린 거. 잠깐, 이거 구멍, 그럼 구멍 뚫린 걸로 저거 맞출 수 있나? 저기 후드? 아, 이거 투명한 막이 있네요. 투명한 막이 있어서 이걸 뚫어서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서는 사람을 쏠 수 있겠죠, 아무래도. 자, 우선 차량 닫을게요. 모두 닫고. 여기서 아무래도 사람을 쏠 수 있겠죠. 네, 그쵸. 당연히 유리도 깨집니다. 아, 저거 그러면 상단 방어가 좀 안 좋네. 당연히 이거 유리 다 깨지고요. <laughs> 뭐 방탄은 당연히 안 됩니다. 자, 우선 들어가서 <laughs> 다시 좀 이거 수리 좀 해주고 다시 올게요. 수리한다더니 다 깨버렸네.
자, 수리는 했으니까 이걸 타고 한번 도로주행을 나가보도록 합시다. 제가 1750인가 있었는데 150 정도 드니까 개조는 풀로 다 했네요. 자, 그러면은 차량 가격 포함입니다. 자, 이걸 타고 한번 도로주행을 해볼 건데 어디 보자. 우선 코너링은 나쁘지 않네요. 옆으로 막 할 때 미끄러지지도 않고 속도도 나쁘지 않아요. 꽤 빠릅니다. 자, 스포츠 클래식 오셀럿 아덴트. 자, 우선 기본이 이게 뭐냐, 머신 건이 달려있는 차량은 무기가 기본적으로 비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보면은 머신 건. 자, 이거 머신 건 아무래도 단점이 스스로 그 약간 총구를 못 돌린다는 거죠. 그냥 무조건 정면밖에 안 된다는 거. 자, 지금 뭐 해보는데 그렇게 막 나쁘지 않아요. 잘 돌아갑니다, 차가. 오, 뭐야 얘. <laughs> 자, 그럼 한번 공항 안에서 쭉쭉 달려봅시다. 네, 이거 아마 레이스에서 못 쓸 거예요, 차량을. 다른 차량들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이거는 레이스에서 비교를 못하니까 못할 것 같네요. 자, 그 이전에 나왔던 스포츠 클래식 차량들 그런 것보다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성능이 야! 이 멈춰있을 때 출발하는 거, 그것도 번아웃이라 그러나요? 뭐라 그러나요? 그것도 안 되고, 그것도 없고요. 끼익 하면서 도는 거. 한번 그것도 해볼까요? 그 더블 클러치라 그러나? 된 건가? 잘 안 되는 느낌도 들고요. 내가 못하는 건가 지금? 방금 우웅 했던 게 그거가 된 거, 이게 된 거 같습니다. <laughs> 좀 다른가 이게? 우선 뭐 자체적으로 가속력이 꽤 좋아가지고 미끄러지지도 않고 그 더블 클러치가 필요할 것 같은 차량은 아닌데, 어디 보자. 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코너링도 괜찮고 오셀럿 그거 차량 XA21처럼 가속력 괜찮고, 스포츠 클래식 중에서 가속력 괜찮고, 뭐냐 또 제동력도 나쁘지 않고요. 코너링 돌 때도 나쁘지 않고, 레이스에서만 쓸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무기가 달려가지고 <laughs> 이 무기 때문에 레이스에서 못 쓰는 게 좀 아쉽네요. 자, 이렇게 지금 쭉 달려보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딱히 단점은 눈에 띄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우선 오늘 신차 리뷰 다른 차량이랑 비교는 못 해보고, 자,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비교만 할 수 있으면 좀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 이 차 그 스포츠 클래식을 좀 수집하시는 분이라면은 성능 때문에라도 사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리뷰 잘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공유하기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발음이 왜 이렇게 이상한가 모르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